안녕하세요. DJI 엔터프라이즈 공식 딜러 에코로보텍입니다. 저희 에코로보텍은 오늘 이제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활용되고 있는 DJI 산업용 드론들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오늘 무인 이동체 박람회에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DJI 엔터프라이즈 산업용 드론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산업 현장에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소방 현장, 두 번째로는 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소방 현장 같은 경우에는 열화상 카메라를 활용을 해서 뭐 요구조자의 인명 구조라든지 인명 수색 이런 용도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 그리고 산불 감시, 발화 원점에 어디서 불이 나고 있는지 뭐 그런 용도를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건설 현장에서의 활용인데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이 더크투 같은 경우에는 올해 연초에 새로 출시한 무인 스테이션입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인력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측량을 했었는데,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 변화하는 데이터들을 이 덕 스테이션을 현장에 설치를 함으로써 인해 따로 사람이 필요하지 않는 측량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현장에서 저희 산업용 드론이 활용이 되고 있고, 저희 에코로보텍으로 연락을 주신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직접 현장에 방문해서 제품 시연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코로보텍의 유동윤입니다. 저희 에코로보텍은 디제이아이사의 이제 산업용, 농업용 드론을 바탕으로 매우 큰 기술력을 갖고 있으며 초경량 무인장치 쪽의 사업에서 뭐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더 나아가서 이 공중뿐만 아닌 이제 해양 탐사, 수상 안전, 구조 등의 분야로 더 발전하기 위해서 오늘과 같이 체이싱 그리고 이제 오션알파사의 돌핀 쓰리 제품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체이싱 X는 수중 탐사, 해양 구조물 감시 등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작업들을 높은 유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이제 탐색을 할 수 있는 로봇입니다. 오션알파사의 이제 돌핀 쓰리는 수중 수상 구조용 로봇으로 구조자와 익수자의 안전을 이제 양쪽 다 보장할 수 있고 보다 효율적인 구조 체계를 이제 만드는 데 큰 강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는 이제 에코로보텍 이제 DJI 엔터프라이즈 딜러사로서 이제 좀 체이싱, 돌핀 쓰리와 같은 제품들과의 시너지를 좀 어떻게 하면 더 잘 낼 수 있는지 항상 이제 연구하고 고민을 하고 있으며, DJI 엔터프라이즈 부분에 이제 뭐 소방 그리고 해양 해운 고객사들을 바탕으로 공중 수색과 더불어 통합 솔루션으로 낼 수 있는 시너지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